뭐 별로 안 풀어 오셨겠지만, 네. 일단 해봅시다. 답이 안 보여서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임,
얘가 받는 원했는데 뭘 보려고 원했어? 멈추기 원했죠. 그의 6살 먹은 아들인 얘가 뭐 하기로 멈추기 원했어?
그거 너무 많이
TV를 너무나 많이 보는 걸 멈추기 원했던 거죠. 그는 또 원했는데 독려하기 원했지. 그러니까 뭐 하는 걸 독려하기 원했어? 피아노를 치는 걸 독려하기 원했죠.
피아노를
그리고 더 많은 수학 문제를 푸는 걸 독려하기 원했던 거지. 2 and 2 맞죠? 첫 번째 것, 어떤 첫 번째 것? 얘가 했던 첫 번째 것은 뭐였어?
준
준비하는 것이었죠. 그는 만들었는데 뭘 만들었어? 목록을 만들었죠. 근데 뭐의 목록? 그의 아들의 흥미의 목록을 만들었죠.
흥미있는
이시 뭘 가르치는 거니?
목록.
목록이죠. 그 목록은 여기 삽입된 거 보이니? 삽입됐거든. 얘가 목적어야. 얘가 목적어야. 목적어가 있는 거잖아. 오늘 저번에 했던 문법에 따르면 수동태가 있으면 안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것을 포함했죠. 이게 전치사라서 ing 붙었고요. 뭐에 덧붙여? TV 보는 거에 덧붙여서 뭘 포함했냐면, 그러니까 그 애가 좋아하는 게 뭘 포함했냐면, 뭘 포함했어? 레고를 하는 걸 포함했고, 그리고 동물원에 가는 걸 포함했던 거죠. 그러니까 기념품만 맞출 수 없었던 게 ing, ing, and ing가 맞는 줄 알았거든. 그게 삽입이었어. 이게 삽입. 그게 목적어 있는 거야. 맞지? 네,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는 뭐 했어? 제안했죠. 그의 아들에게. that 이하를 제안했지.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다고 제안했어? 거래할 수 있다고 제안했죠. TV 보는 시간과 피아노 시간과 공부 시간을 거래할 수 있는 거죠.
피아노 공부
뭘 위해서?
내고
레고나 동물원에 방문해. 그치? 그러니까 뭐 피아노 치고 공부하면 뭐 동물원 되고 이런 거 했나 보지? 그들이 만들었는데 포인트 시스템 만들었죠. 근데 그 포인트 시스템에서 그는 포인트를 얻었던 거지. 뭐 할 때마다? 그가 TV를 적게 볼 때마다.
적게
아빠와 아들은 네, 이런 과정을 함께 모니터, 감독과 관리했던 거지. 그리고 징이 점수 얻었을 때 그는 느꼈죠. 어떻게 느꼈어? 필 다음에 보어로 뭐 나온다고 했죠? 형용사 나온다고 했지? 너 어떻게 느꼈어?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고 느꼈고 좋게 느꼈죠. 뭐에 대해서? 그 자신에 대해서.
그
그리고 썼는데 뭘 좋았어? 좋은 시간을 썼던 거죠. 누가?
아빠.
아빠. 네, 문법 문제만 확인하면 이제 1번은 평행구조 물어보는 거고, 2번은 아까 말했던 능동수동태 물어보는 거고, 3번은 접속사 that 물어보는 거고요. 4번은 관계부사죠. 뒷문장 어떻게 해야 되니? 완전해야죠. 관계대명사 불완전이지. 그리고 셀프 대명사 언제 쓰죠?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뭘 쓰는 거야? 셀프 대명사 쓰는 거지. 그가 느꼈는데 그에 대해서 느낀 거니까 셀프 대명사 맞는 거죠. 그치? 네.